네네, 그 자영업자들을 좀 돕는 컨텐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최근에 가세연하고 사이버레카 유튜버들의 표적이 되셨죠?
아, 네네.
네, 그 잠깐 어떤 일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에게 일 년 동안 허위 사실로 공격을 당했었습니다. 뭐 가세연도 마찬가지고 그 외 레카들에게도 굉장히 공격을 많이 당했고, 그로 인해서 저희 회사 매출 백억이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들은 네네 직원들은 당연히 이제 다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 왔던 거고요.
음, 그런데 그 내용은 네,
그 이후로 제가 김세의에 대한 모든 걸 다 찾아내기 시작했고 하나씩 밝혔습니다.
네, 거기까지 이제 잘라서 물어볼게요.
네네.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어, 참 얘기하기도 지금 들으면 사람들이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음해 내용.
그 당시에 주로 이제 이슈가 됐던 내용은 중국인, 그리고 대북송금, 주가 조작, 사기꾼 이런 것들로 굉장히 오랫동안 이슈가 됐었습니다. 뭐 대북송금 같은 경우 제가 뭐 해명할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아, 대북 송금을 했다고요?
네네, 뭐 최순실 게이트부터 시작해서 일단 사이버 레카들은 그런 거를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일단 뱉고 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조회수가 곧 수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이슈가 되는 것들은 유명한 연예인, 유튜버들을 그냥 다 갖다 붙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은현장 씨 배후에 주가 조작 금융 범죄 세력이 있고 불법 부당 행위에 은현장이 가담했다.
네네. 네네.
이런 내용도 퍼졌고 장사의 신 유니버스 그래갖고 막 엄청난 그림도 돌았더라고요. 이거 띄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네. 뭐 장사의 신 카르텔로 해가지고 일단 조금이라도 나쁜 짓을 하셨던 분들은 다 그 그림에 넣어서 카르텔을 만들어 놨습니다. 실제로 그 카르텔 사진 안에 감옥으로 가신 분들이 실제로 있긴 합니다. 근데 저와는 아예 관련이 없는데 그런 그림으로 사람을 나락을 보냈습니다.
심지어 초록뱀 미디어 주가 조작 혐의를 받는 곳이잖아요.
네네.
예, 이 초록뱀 미디어와도 관계가 있다.
어, 제, 저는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주식해서 오십억을 날린 사람입니다. 오십억을 날린 사람이 어떻게 주가 조작을 했다는 소리를 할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저는 매일 라이브에서 제 주식 계좌를 항상 인증을 했었습니다. 주가 조작을 처음 얘기한 이제 크로코다일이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예.
그 유튜버에 대한 모든 증거를 제가 다 수집을 했고 경찰과 검찰에 넘긴다고 하고 마지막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전화를 했을 때 죄송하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크로코다일이 그렇게 얘기해서 채널 삭제를 조건으로 크로코다일은 그냥 내비뒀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처벌로 사람을 처벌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시간이 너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크로코다일한테 빨리 사과를 받고 끝내고 싶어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법원이 주가 조작, 대북 송금 등을 언급하며 올린 사이버레카 유튜버 등등 모두 사, 영상 삭제하라는 판결도 받았죠.
네네.
예, 그리고 어, 지난번에 쯔양이 나왔는데 거기도 중국인이라고 국적을 오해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본인도
네네. 뭐 사이버 레카들이 마지막으로 하는 단계가 그겁니다. 자기들이 말했던 걸 전부 다 부정당했을 때, 상대방이 다 불송치 무혐의를 받았을 때 마지막으로 하는 게 중국인으로 몰아갑니다. 근데 이게 정말 주위에서 너무 많은 공격을 당하면 저조차도 부모님한테 물어봤습니다. 혹시 중국 간 적이 있었냐고. 아, 정말 그렇게 사람이 바뀝니다.
예,
심적으로 불안해지면 그런 식으로 바뀌더라고요.
네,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합니다.
네네.
그리고 심지어 그걸 넘어 고발까지 했더라고요.
네네.
가세현에서.
아, 가세현은 네네.
가세현과 뭐 자야대, 자야대한호국단?
예, 그 이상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김세의 같은 경우는 자기 이름으로 고소 고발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다른 사람의 명의로 고소 고발을 합니다. 일단 자신은 무고죄로 엮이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 이름으로 고소를 하는 거고요. 저는 열 건이 넘는 모든 걸 다 불송치 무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김세의는 제가 자기 얘기를 하지 못하도록 스토킹으로 두 번을 고소했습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그거 다 각하됐.
전부 다 불송치 무혐의 열 건, 스무 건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백억을 그, 그런 그 허위 유튜버의 허위 조작 정보 매도로 인하여 백억을 손해 보면 그 어마어마한 돈이죠.
네네. 네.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정말로 제가 어릴 때부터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운 좋게 이제 회사를 키우게 됐고 회사를 매각하면서 운이 좋게도 돈을 벌게 됐습니다. 돈을 벌게 됐고 저의 노하우를 자영업자들한테 알려주는 컨텐츠를 했었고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한 팔 년 정도의 시간을 노력해서 어느 정도 성장을 해놨는데 김세의의 한마디로 인해서 회사가 그냥 날라갔습니다.
네.
그 저로, 저와 함께하는 협력업체 직원들 회사까지 다 날라간 상태고 그 회사들은 회사의 대표들은 집까지 팔아서 지금 공장에서 숙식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가세현 방지법을 청원하셨고요.
네, 지금 칠만 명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 이것은 맥락상 어, 지금 허위 조작 정보 근절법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국회에는 맥락이 같은데요.
네네.
사실 늘 법이 이렇게 큰 피해를 본 뒤에 법을 만들어서 그 피해를 막아주지 못해서 정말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그 저는 사이버 레카가 없어지려면 징벌적 손해배상이 꼭 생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세의의, 김세의 회사를 제가 오십 퍼센트 지분을 인수했지만 김세의의 재무제표를 확인한 결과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사이버 레카들은 정말 몇십억씩 벌고 있습니다. 그러고 벌금은 삼백만 원 냅니다. 누가 사이버 레카를 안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몇십억씩 법니다. 정말로. 그러고 그 돈으로 룸사롱을 갑니다. 제가 전부 다 밝혀서 법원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그 김수현 씨 사건도 마찬가지로 대국민 사기 기자회견을 김세의는 세 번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카톡 증거를 조작해서 했고, 두 번째는 사진 증거를 조작했고, 세 번째는 에이아이 녹취로 사기를 쳤습니다. 근데 그 사건으로 인해서 김수현 씨는 나락을 갔습니다. 지금 광고주들과 소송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결국은 김수현 씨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그건 모릅니다. 하지만 김세의가 공개한 모든 자료는 거짓이라는 걸 저희가 찾아냈습니다. 사실 이건 국가에서 해줘야 되는 일들을 일개 시민인 제가 했고 저희 친구들 유튜버분들이 다 찾아낸 겁니다.
예, 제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근데 사연이 너무 절절해서 계속 들었습니다.
네.
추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하, 정말 죄송하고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의사진행 발언 주지 않겠습니다.